Let's go.
자, 여러분 세차자 체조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밝은 표정.
웃고 웃고. 땅 두드리라고?
양모 드리기? 양모 드리기가 뭐야?
이렇게 그냥 이렇게.
땅 두드려? 오케이.
맞거든?
아니.
기억 안 나는데요?
<laughs> 이거 혹시 Dance of the Year?
이렇게. 아씨. 이걸로 가르는 거야.
아, 제발 웃기지 마.
거기서 이겨서 천년으로 이겨버려.
Dance of the Year.
하고 주먹 쥐고.
정현아, 너가 앞에서 해주면 안 돼?
아, 그래?
그러니까.
우리가 뒤로 갈게.
안 쓰는 몸이네 이거. 아, 이제 이거.
아, 계속 해야 돼요?
아, 계속 해야 돼.
아! 사람 마주 보래.
왜?
<laughs> 안녕하세요.
굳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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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어머, 뭐야? 존나 잘해.
너 왜 이렇게 잘해? 나 마일리 사이러스 같아.
뭐야?
You can do it.
야, 우리는 우리 옆에 친구들 알지? 웃고 있는 친구들.
옆에 존나 웃겨있는 친구들.
절대 흉내 내면 안 돼요.
맞아.
알겠죠?
그 존나 이빨 라미네이트 해가지고 하얀 거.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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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기억나! 딴따란따. 하이! 하이! 하이!
진짜.
야!
이게 댄스가 아니라고?
Dance of the Year.
여러분, 댄스 되고 싶나요?
네!
끄적끄적 하세요. 네, 이제 아, 거의 끝났어요, 이제.
이제 끝났다, 거의. 아니, 어제 드릴마 애들이 이걸 쳤어야 됐어.
낮게.
인정. 아니, 초등학교 때 분명 족밥이었는데.
Kiitos.
고생하셨습니다.
Kiitos. Kiitos.
네, 떡국을 끓여보자.
Amazing! 자, 두 번째 아침에 메인 셰프 최보경 씨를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의 그 메인 요리가 무엇이죠?
오늘의 메인 요리는 special 떡국이에요.
Wow! 그런 떡국을 하신다고요?
네네네.
대단하시네요. 그럼 뭘 해야 되나요?
그거는요, 이제 떡을 넣으면 돼요.
<laughs>
Amazing.
떡을 넣는 일을 하시다니 정말 대단해요.
엄청나죠? 그게 진짜 셰프의 본질이거든요.
네네. 떡을 넣는 거요?
그건 저의 instinct예요.
Wow.
떡을 넣는다는 것, 그건 본능.
Wow. Wow. 물이 얼마나 끓었는지 한번 볼 수 있을까요?
하나도 안 끓었어요.
<laughs> 오! 국물이 뽀얗네요. 이것이 무엇이죠?
이거는 새고이라는 건데. 좀 foreigner들은 아, oh my god, wow, amazing, wow.
저 들어본 것 같아요. 들어본 것 같아요. 새거. Yeah, yeah. Yeah, thank you.
근데 좀 많은 foreigner들은 모르더라고요.
이거 왜 모를 수가 있죠?
사고. 왜냐면 사고는 좀 유명한 traditional food거든요.
Wow.
조수가 지금 이제 막 나왔네요.
아, 네. 아, 나를 찍지 말고.
<laughs> 좀 늦네?
<laughs> 네네네.
Amazing. 아니, 죄송한데 안 찍었어요.
아, 저 죄송해요.
<laughs> 아, 네네네. 걱정하지 마세요. Don't worry.
그럼 오늘의 ingredient는 떡이랑 또 무엇이죠?
네, 떡! 이거는 정말 유명한 재료죠. 유명한 것 같아요. <laughs> 요즘 좀, 뭐랄까, French들에게도 사랑받고 있다고 들었어요.
오, 진짜요?
왜냐면 제가 프랑스 유학을 갔다 온 친구한테 들었거든요.
어머, 어머, 어머. 그래서 몰랐네요. 본인이 갔다 온 게 아니라.
아, 저도
네!
<laughs>
들었어요. 저도.
네, 프랑스 유학 안 갔다 왔거든요.
조수님 이제 찍어도 되나요?
아, 네, 지금 다 입었으니까 뭐.
안녕하세요, 조수님.
네. 아, 조수예요?
네네네.
저 이빨 닦은 거. 아, 저 죄송한데 이빨 좀
<laughs>
조수, 늦네?
닦겠어요. 이거. 네. 아, 선배님 죄송합니다.
어떡해.
그냥 빨리 갔다 와, 이 시간에.
아, 네. 아, 네.
빨리 갔다 와.
조수님 화이팅 하십시오. 네.
아, 정말 힘들어요, 사람이.
네, 네.
진짜.
좀 빡치셨나요?
아, 아니요. 당연히 아니죠. 왜? 긍정적이어야 되니까. <laughs> 항상.
Like, yeah, like.
Positive energy. 그게 제가 살아가는 way거든요.
너무 멋있는 말씀이세요.
That's my life way.
Wow, wow.
Amazing.
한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네?
여기 셰프 주방에 불은 어떻게 되나요? 좀 센 편인가요?
불은 시발 존나 약해.
좀 고치세요.
이걸요?
네.
이거 제가 굳이 고칠 필요가 없어요.
어머, 왜죠?
왜? 내 집이 아니니까. <laughs> 제 집 아니에요.
셰프님 집이 아니셨나요? 어머, 여기 그럼 어떤 데인가요?
여기는 제가 잘 아는 마커스라는 사람의 집이거든요.
이름 맞췄네.
<laughs>
<laughs> 어떻게 알았지? <laughs> 소름.
주워 들었거든요. 왜? 셰프는 귀가 좋아야 돼요. 항상 boiling 하는 소리, 그 chop chop 사운드 항상 잘 들어야 되거든요.
Wow. 오. Chop chop sound. 셰프의 본질을 정말 잘 파악하고 계시는군요.
Yes, of course.
오케이.
그리고 떡을 넣기만 하면 돼요.
<laughs> 그럼 할 거 없는 것 같으니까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네.
기또.
Kiitos.
셰프님과 조수가 함께 요리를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안녕. 맞습니다. 근데 한 그릇, 한 국자씩 더 드려야 비율이 맞아요.
우와.
네.
이게 뭐죠, 조수님? 빨간색이 붙어 있어요.
이것은 명란 어떤 그 무엇입니다. 따라.
와.
오히려 놀라웠던 건 생각보다 짜지 않습니다.
오.
근데 졸라 맛있습니다. 네.
진짜요?
그리고 졸라 비쌉니다.
역시 비싼 재료가 맛있군요.
고가구나.
오, 야야, 나
우와.
왜?
다 왔어.
와, 멋있어요.
네, 이런 건 찍지 말아주세요.
어머, 어머. <laughs> 아, 커트 해드릴까요, 조수님? 아, 네, 알겠습니다.
저의 멋진 모습만 <laughs> 보여주고 싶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소리만 들어도 맛있다.
개맛있겠다.
개웃겨. 소리만 들어도 맛있다.
맛있다.
아.
명란김.
어, 이게 무슨 소리지? 맛있어지는 소리.
<laughs>
아, 그거
저희는 어제부터 물을 엄청나게 마시고 있어요. <laughs>
네, 계속 조갈난다는 상태가 있어요.
오늘 이렇게 셰프와 조수님과 함께한 뉴욕 브이로그 어떠셨나요, 여러분? 재밌으셨나요?
네, 재밌었어요.
갑자기 마무리.
뉴욕 가본 적도 없지만 정말 재밌었어요.
<laughs> 그럼 저희 떡국을 먹으면서 새해 인사를 준비해볼게요. 안녕. 안녕해줘, 얘들아.
안녕.
안녕.
정말 중요한 일이야, 이건.
Let's go.
야야.
Wow.
새해가 밝았습니다. 다들 명란김 드셔봤나요?
어메이징. 아니야?
그럼 오늘부터 시작하는 거야. 오늘부터 1일.
떨린다, 떨려.
안녕.
Good, good,
그냥 그렇게 먹어.
정말 개감정. 왜냐면 어차피
good.
손조심해 있잖아.
이것도. 안녕, 됐어요.
Wow, amazing. Let's go. 새해 복 많이 받아, 얘들아. 와.
다 씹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이!
와이! 곧.
뭐가.
일단 이름 절대 절대 못 쓰지. 아, 진짜 실수하면 큰일 나.
집게를 빼가세요, 여러분. 숑숑.
네. 유후.
숑숑. 한번 해보자.
Let's go. 가볍게.
나는 눈사람 만들어 볼게.
다른데? 어? 하얀색하고 느낌이 달라.
될 것 같아?
그니까. 아니, 각이 달라. 저거.
어, 와.
야, 바로 나오네.
<gasps> 미쳤다.
각이 달라, 각이 달라.
야, 근데 어떻게 한 거야? 나 아예 안 되는데.
아, 잠깐, 내가 해줄게.
아, 오케이. 그냥 걔를 그냥 눈을 한번 빡 집어봐.
근데?
빡 찝고 걔 자체를 열지 말고 걔를 꾹 눌러서 꾹 눌러.
응. 아.
꾹 누르고 걔를 약간 쳐야 돼. 그 상태로. 만두피 만드듯이.
맞아, 만두피 느낌을 생각했는데.
맞아.
아, 맞네. 이렇게 좀 더 이렇게.
해서 꾸르륵 해가지고 좀 두드리고 됐다 싶으면
그냥 열어.
열어.
어메이징. 아, 근데 좀 눈이 모자랐다.
아, 정연이 안 됐네?
근데 다시 하면 돼. 내가 못하는 왜 안 되지?
반갈죽이 돼. 안녕하세요. 로바니에미 2일차.
1차.
오, 차가 지나가요. 오늘은 조금 맑습니다.
약간 소리 나나?
저희 어디 가죠, 여러분, 오늘?
산타 로바니.
산타, 산타. 오늘 사람이 진짜 아무도 없어요. 정말 아무도 없어요.
혹시 매운 냄새가 있나?
산타 마을에 도착을 했습니다. 생각보다 완전 크고요. 산타 익스프레스를 타서 왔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생각보다 없어요.
어? 나 많다 생각했는데?
많다고? 아, 존나 웃겨.
Yeah.
이게 많다고?
Yeah, so many people.
어, 에.
벌써 쉬마려 온다.
아, 진짜 미쳤냐, 진짜.
정상인가요? <laughs> 우!
물총바. 물총바.
물총 월드. 우와. 우리 하나씩 가져볼까?
어.
어? 이게 여기야?
응, 우리가 지금 here, 여기. I 초록색이 있어.
아, 그러네.
아하, 뒤까지 있어.
여기 있고.
되게 큰데? 반지 1, 2, 3, 4.
근데 우리 거의 다 돈을 내가지고 일단은 가면서 할 수 있는 거 없는
아. 응.
야, 그 로스트 카페 여기.
걸 봐보자. 아니, 여긴 다 souvenir shop 같아.
나갈까? 어떻게 해야 돼?
나가자, 그러면. 어, 나가자.
여기다.
오, 미끄러워요, 여러분.
저기 인포메이션 게시판 하나.
바닥. 그래. 빠빠, 빠빠.
진짜 왔어, 근데.
빠빠라빠빠빠. 산타 할아버지 보는 거야?
우리 지금 큰 관광지 온 거야.
우리 진짜 큰데 온 거야.
존나 큰 관광지.
우리 사리셀카에만 있다가 이게 뭐야.
아니, discount book이 있어? <laughs> 미쳤어.
우와. 아, 이거다. Village map.
이거.
귀엽다.
찍어두고 찍어.
You are here.
귀엽다. 오케이.
그러면 지금 우리 여기잖아.
어.
그럼 절로 다시 가서
2번으로 걸어가자.
어, 뭔가
2번?
어.
Where's 2번?
this one 발바닥.
2번 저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옆이야. 어.
어, 다 찍어보자.
이거 하나만 찍어줄래?
이거 너무 귀여워.
응.
생긴 게.
그니까 황당할 정도로 귀엽네.
빵당스. Thank you, girl. 너무 귀엽잖아.
아.
여긴가?
와. 미니?
오, 조심.
오,
여기 같잖아?
여기 써. 아. 오, 맞나 봐.
느낌이 여긴데? 여기는 그거 같아. 밥 먹는데, 어.
밥 먹는.
너무 예쁘다. 여기 사진 찍자, 이따가.
그러니까. 맞아.
약간 그 민속촌 마을 같은 거네.
우와.
그러니까 나도 사실 그
<laughs>
왜냐면 너무 이게 어디가 어딘지
느낌이야.
맞아.
모르겠어서 되게 작을 줄 알았는데 작지도 않아.
뭐야.
존나 커.
생각보다 엄청 커.
커서. 아니.
여기에 진짜 산타가 있다는 말을 듣고 찾아오게 되었는데.
여기 진짜 산타가 있다니까요? 진짜예요.
제가 돈으로 봤습니다요.
과연 진짜 산타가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할까?
사람이 너무 많아. 정말 핀란드 와서 사람 이렇게 많은 거 처음이야.
우와. Hello to world.
Yeah, hello to the
Hi. Hello. Santa is here.
Santa is here.
엥? 헉, 얘들아, 너무 귀여워.
야, 너 좋아하는 나도 봤어. 귀여워.
8유로야.
좋아할 사이즈. 이건 뭘까? 그러면 존나 여기네.
부인공고 낼 때.
Letters from Santa. 이것도 있나봐.
이거 lettuce잖아, 그치?
Well done. 뭐라 써있나? 첫벌에 감사한다고 한다.
야, 우리 이거 들어가는 거 영상 찍자. 다시 산타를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산타 만나러 가는 줄인 거야?
왜냐면 이렇게 빙빙 도는 줄가. 왜냐면 에버랜드도 알지?
헐. 아, 맞아.
되게 꼬아놓잖아.
아, 이거 평생 이 안에까지 줄을 쓴다는 거야? 근데?
어,
잠만. 얘들아.
대박스. 나는 내가 안 찍어도 되는데 산타가 있는 걸 보고 싶어.
나도 그냥 이 연출을 보고 싶어. 어떻게 연출했는지.
산타 만나러 가기 힘드네요.
야호.
이거 확실히 밝게 나온다, 이게. 산타클로스 보러 왔어요.
근데 줄이 너무 길어요.
줄이 얼마나 기냐면요.
맞아요. 좀만 기다려볼게요.
와, 거의 에버랜드?
아, 에버랜드야.
에버랜드 같다. 에버랜드 동화마을 같다.
동화마을 정도?
어.
티익스프레스까지는 아니지만 동화마을 정도.
그 정도는 아니에요.
저는 산타 만나려고 니트도 사왔는데. 그치?
아, 이거 보여줘야겠다, 빨리.
<laughs> Yeah, look at this.
Look at this. 열어. 나이 어때?
니트 벗음.
당신은 진짜인가요?
Are you real, Santa? 산타를 먼저 뭐라 할까?
네.
짬.
오늘을 위해 산 니트.
나도 큰 거 살 걸 그랬다.
지금 저희는 엽서를 다 썼습니다. 야호. 제일 비싼 우표 2.75유로.
어떤 사람 그냥 자기가 써서 갖고 올 수도 있겠다.
다 쓰셨나요, 여러분? Good. Good.
귀엽다.
<gasps> 더 잘
꽃이야.
Amazing.
벌어주세요.
Thank you.
Wow, Merry Christmas. Daily mail이 있어.
크리스마스지.
당연히 크리스마스죠?
당연하지.
자, 가위바위보 진 사람부터 넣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정현아 이거 줘.
Let's go.
Let's go. 와,
바꿨어. Good.
넣어볼게요. 최박영 선수. Let's go.
잘 모르겠어. 모르겠다.
불 켜지니까 너무 예쁜데? Wow.
아니, 엽서 같은데?
<gasps> My God.
어머나.
진짜로. 야, 우리 20분이었나?
어. 15분이야, 지금 그리고.
어, 이제 켜지겠다. 이제 켜지겠다. 아니야, 안 켰어. 어, 켜졌네. 괜찮아.
괜히. 괜찮아.
어렵다.
괜찮아.
You're okay.
도로 안에 갇힌 새.
<laughs> 탈락.
<laughs> 도로 안에 갇힌 새.
도로 안에 갇힌 새. 저희만 갇혔죠?
근데 괜찮아요.
왜냐?
왜? 나갈 수 있으니까.
<laughs> 무서워.
못 나가면 문제겠죠, 여기서.
아, 우리 카페 가는 거임요. Bye.
그 말이 뭐야?
어, 그 불의 잔에 나오는 거 있어.
기억이 안 난다.
슈아.
되게 신기한 먹는 거 아니지 않아?
먹으니까 좀 기분 나빠.
그치?
우리 왜 항상 이렇게 극한 상황에서 밥 먹는 거지?
약간 막 허버, 그러니까 이제 밥을 그냥 떼져서 먹는 게 아니라 허버허버 먹는.
아, 야, everything이 아니라 everyone이었어.
어?
You can't make everyone.
미안한데 넌 아무도 될 수 없다는 뜻이잖아. 더 최악인 것 같아.
아니, 잠깐만. 아니, 근데 이거 개웃긴 게 먹을 때마다 뭔가 한 줄씩 문장이 늘어나거든? 영상 찍어도 되나? 야, 나 한 번만 찍어주라. 내가 한 입 먹어볼게. You can't make everyone.
Everyone, 넌 아무것도 못 된다라는 뜻이죠? 다음. 자, 다음 글을 볼게요.
다음 글은?
다음 글은요.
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You can't make everyone happy.
아니, 이거 왜 이렇게 핀란드식 그거 같아.
어? 상상을 초월.
핀란드식 명언.
잠깐만.
핀란드식 명언 아니에요?
좀 한 더 먹어볼까요?
야, 너도 잠깐만.
I woke up, got out of bed.
아래. 또 나오기 시작했어.
다음.
뭐야?
I had 뭐라는 거야? And had coffee.
아니 이거
어쩌라고? 응?
아니 이거 문제가 진짜 그냥 중요한 거 아니라 아무거나 복붙해서 붙인 것 같은.
어쩌라. 근데 너만 좋은 뜻이라고 지금.
아니
너만 좋아.
너만 지금 좋은 뜻이라고. 잠깐만, 밑에 또 뭐라고 써있잖아.
너 카푸치노라서 그런가? 카푸치노만 좋은 거야? 약간 이상한데?
밑에 뭐가 있어?
And
더 있어. I've had까지만 나.
I have 커피다.
I've had and my coffee Robert 어쩌고.
I have my coffee.
미안한데 너만? You can't make everyone happy.
Oh my god. <laughs> 저는 행복하게 만들 수 없대요.
아무도. <laughs> 중요한 건 everyone이야. 아무도.
고마워. 정말 고마워.
정말 어이가 없네. 시나모롤.
나한테 왜 악담을 해?
왜? 네가 중요할 왠지 마음에 안 들어서.
와우. 한 번 더 도전해볼게요.
오케이.
이거 무슨 복권 당첨하는 것 같아.
You can't make everyone happy.
Can't make everyone happy.
자, 알겠고요. 정말 잘 됐다. 아무도 행복하게 만들 수 없다니 정말 잘 된 일이야.
응, 맞아.
이렇게 커피를 계속 마시게 만드네? 정말 신기한 마케팅이야.
아니 근데 진짜로 이거 좀 괜찮은 것 같아.
I'm happy. 다음은 You're not.
야, 너 계속 있는데?
<laughs> 잠깐만.
아니
벌써부터 부정적이야.
나 이렇게 해봐도 되나?
사실 그렇게 하면 돼.
그래. 그렇게 해봐.
You're not.
You're not coffee. You're not coffee. 넌 커피가 아니야.
아, 너는 커피가 아니라 행복할 수 없으니까 역으로 커피를 먹어라.
아, 넌 커피가 아니기 때문에, 아, 그거네. 넌 커피가 아니기 때문에 아무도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없어. 라는 뜻이네. 와, 넌 왜냐면 커피가 아니니까.
와.
야, 너 무슨 커피 마셨나 도대체?
You're not coffee.
나 약간 잘못했나 봐.
진짜 신기하다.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You're not coffee? 다음?
더 이상 보이지 않아.
야, 마셔야 돼, 이제 마셔.
마셔야 돼, 이제부턴.
조금 배부르기 때문에 <laughs> 천천히 마셔볼게요.
야, 근데 이거 안에 이 잼 진짜 맛있어.
오케이.
진짜?
먹었어? 그 주황색 잼 있잖아요.
나 먹어볼래.
아, 그 상큼함이 슬라이스인가?
아니야, 잼이 아니고 슬라이스라 그랬는데? 응.
아니, 처음에 그냥 그런가 보다 했다. 맛있긴 한데? 근데 네, 그거 먹는데 약간 이렇게 딱 입가심이 장난 아니야.
이거?
그치, 약간 되게 상큼, 되게 맛있는 상큼함.
야, 너 먹어봤어?
아, 나 먹어봤지, 당연히.
빨리 그 스케이크가
아, 뭐야? 오케이. <laughs>
Bye.
왜 이렇게
저희는 맥도날드를 갑니다.
기대돼요.
핀란드에 하나 있는, 맞나?
아니야.
북극권에 하나 있는 거였나?
어,
아, 맞아. 왜냐면 러시아가 전쟁 때문에 다 철수하면서 여기가 유일하겠다 그랬어.
그거는 이제 알았어.
이렇게 걸으니까 좋네요.
네, 그냥 걸으니까 좋아요.
근데 오늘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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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리긴 해.
진짜 심각해.
아니 이렇게 흐린 것도 처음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펍에 가려다가 다시 오로라 헌팅하러 갑니다.
지금 펍이 문제가 아니에요.
과연
로비나 앱이 오로라 클럽.
차가 너무 많이 다녀요. 죄송합니다.
우리 어떻게 건넜지? 아, 야, 일로 가자.
그냥 건너면 되긴 해.
맞아. 근데 어제랑 조금 다르네, 분위기가.
그니까.
어제 너무 늦게 나왔구나.
어제 좀 늦게
거의
아, 집에
나와서.
12시쯤이었었으니까 집에 출발할 때.
갈 때가. 맞아. 펍을 가려 했지만 후보를 3개나 찾았지만 날씨가 너무 맑은 관계로.
아니, 알람 와가지고 몽드 알람인 줄 알고 통장 개 뛰었는데? 구글맵스 알람. <laughs>
<laughs> 왜 뭐래? 길 잘못 갔대?
길 잘못 갔다고 존나 지랄하네.
<laughs> 응, 아, 우리 안 가고 있는 거
너,
정작
맞아.
응, 안 가고 있는 게 맞아.
중요할 때는 길 안 알려주면서
내 말이.
아니, 지금 중요하다고.
나도 아까 맥도날드 자꾸 알려주겠다는
<laughs>
아, 그니까.
거 진작에 알려 진짜 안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친구야.
내 말이, 내 말이.
알려주면서.
이 바보 같은 거사.
아, 근데 오늘 진짜 나 구름 아무것도 없어.
진짜 nothing이야.
심장이 또 두근대.
아니, 지수가 중요한 게 아니야.
구름이 중요한 거야.
구름이 중요해. 구름이 중요해.
누가 보면 진짜
그리고
Yes.
핀란드에 대한 모든 걸 빠삭하게 아는 사람들 같아. 진실은 그게
근데
뭐냐고?
아닙니다.
온지 4일차 됐어.
맞으니까.
5일차인가?
몰라. <laughs> 이제 알 수 없어.
기억이 가물가물해.
알 수 없는 핀란드. 우리 어제 여기서 지나서야?
아니야, 이거 좀 더 지나고 왔어.
지나서야, 지나서야.
어? 요 집이었는데?
나도 그래.
이거 다음 집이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그러네. 우리 지금 일찍 건넜구나.
네.
지금 29일이지.
오케이.
이거 저 나무 보이지?
아니, 28일.
좀 더 지났어.
뭔데 오늘 29일인데?
오, 오늘 29일이야? 벌써?
얘들아, 29일이야.
진짜 얘는 믿을 수가 없네, 진짜.
나도 아까 계속 헷갈렸는데 29일이야.
근데
아니, 어쩌다 29일이 된 거지?
29일에 와, 29일이니까.
<laughs> Like.
아니, 생각해 우리 24일에 여기 떨어졌잖아, 그치? 하루 벌어서.
앙.
아니, 여기 수요일인 게 말도 안 돼.
24, 25, 26, 27, 28, 29.
수요일인, 오늘 수요일인 수요일 같지가 않아. 수요일이 뭘까?
아니, 5일째 맞네.
5일째야? 오케이.
이것도 컵이.
아니, 이 나라에 벌써 5일째 있었다고?
개웃기다.
뭐야, 지금?
난 10일은 된 것 같은데.
내 말이.
여기 햄버거 집인가 봐.
아이고, 미안해.
아, 술은 안 파나? 아, 미안해.
우리 약간 술도 고픈 사람들.
아이.
아, 근데 나 약간
술도 먹고 싶은데.
케밥 같다.
까만행 갈 때,
그니까. 맛있겠다. 뭐? 하나 가지마.
개박스. 아니, 까만행 가서 술 먹고 싶을 것 같은데 거기 마트에 아무것도 안 팔 것 같긴 해.
민도 마셔. Amazing.
맥주 팔 것 같아.
아, 맥주. 맥주 있었대.
그래, 맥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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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네, 그거 진짜 도전해보고 싶은데.
뭐?
우리 결국 못 산 거.
큐로?
큐로.
근데 큐로라는 녀석은 왜 유명한 걸까? 궁금하다.
그래서 그럼
맛있나?
나도.
우리가 돌아가는 길에 사도 그 돈을 내야 되는 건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아니지.
나갈 때는 사면 돼.
그거는 그냥 살 수 있어.
그냥 한번 사야
근데 그때 사면 우리끼리 맛있는 게 아니잖아.
나도 한번 사보고 싶긴 하다. 맞아.
그리고 그거 인천에서 그 뭐지, 하계동까지 운반하는 게 진짜 레알 지옥인데.
아, 맞네. 아, 나 그 가져가서 거기 나와서 마라탕집에서 먹으면 되겠다. <laughs> 아, 근데 그럼 그 집의 민폐긴 하다.
아. Oh my gosh.
좀 그렇긴 해.
어.
근데 오늘 사람이 좀 많은데, 얘들아?
먹고 싶긴 한데.
왠지 알아? 오늘 우리가 된다고.
오늘 오로라 지서도 파스타 보러 가나 봐.
진짜 오늘 대박이다.
오늘 진짜.
아, 나 이거 진짜 오늘 보면 진짜 우리 10일 동안 lucky 진짜 very lucky한 거야.
진짜.
아니, 이
가보겠습니다.
근데 오늘 맑은데, 분명히?
목소리 재밌어. 조용히 해봐.
어제 왔던 곳 다시 왔는데요.
야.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Nothing.
Nothing.
확실히 어두우니까 어둡다.
어두우니까. 왜? 사람이 오네?
네. 오로라는 안 보일 것 같나요? 어떠신가요?
오늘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
분명히 맑았는데요. 이제 이상하네.
그니까.
어? 와.
Nothing.
아니, 아까 우리 그 동네 카페 있잖아. 거기는 아침 7시 반이었대. 내일 한번 가볼래? 가서 가보고.
홈 베이커리?
어, 그 홈베이커리. 어, 한번 먹어보자. 먹고 와서 딱 나가면 될 것 같아. 아.
얼른 건너주세요.
감사합니다. 왜?